W를 꼭 거기서 썼어야 됐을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W를 꼭 거기서 썼어야. 와우! 야, 봤어? 야, 와우! 이게 직스지! 어, 딱 여기밖에 없어. 갈거리가. 쇼! 아이번 샷! 야, 데이지와 뭐야, 이거의 콜라보다, 야. 야, 데이지가 먼저 맞아라, 야. 야, 빠르다. 야, 더블 소환술.
파괴했습니다.
야, 준내 빠르다. 더블 소환술. 때려, 데이지.
파괴했습니다.
준내 빨라. 준내 빨라. 가라, 정령 친구. 자, 준내 빨라. 야, 이거 다 깨지는데? 야, 씨. 이게 아이번이지. 이게 아이번이지.
파괴되었습니다.
지지. 보셨습니까? 어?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잡았죠? 잡았죠? 하! 이게 모데카이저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이게 모데입니다. 이게 top이고 이게 망... 다리 다른 라인 어디가 이기고 있지? 피즈가 그나마 잘 크긴 했는데 피즈랑 그브가 그나마 좀 한 이쯤 쏘면 맞지 않을까? 아칼리라서. 와, 더 멀리 쏴야 되네? 아닌가? 어, 맞았다. 나이스. 그렇지. 기다려. <laughs> 어, 탈론 기다려.
제압되었습니다.
어, 기다려. 어, 잘했어. 먹어. 먹어도 돼. 어, 맛이, 입맛이 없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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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탈론 잘 먹는다. 아이고, 탈론 잘 먹는다. <laughs> 이제 아이번으로 아군을 조련할 수 있다.
아군을
보스몹이다, 보스몹. 보스몹 등장. 이 판에선 요네가 보스몹이죠, 솔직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뭐야, 데미지?
Now I'm finally right here with you.